더 갓, 마인크래프트 세계에서 모든 걸 지켜보는 신. 여러분은 더 갓의 숨겨진 비밀을 알고 계시나요? 자, 오늘은 더 갓이 있는 마인크래프트 세계에서 생존을 또 한 번 진행해보도록 할 건데요. 오케이, 지난번에 이어서 왜 또 이렇게 한 번 더 더 갓 모드를 플레이하냐? 그 이유는 바로 지난번에도 굉장히 높은 완성도를 자랑했던 더 갓 모드가 업데이트를 진행하면서 더욱더 뭔가 완성도가 높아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오케이 이렇게 들어와서 보니까 제 손에 뭔가 아이템이 들려져 있는데 봤을 때 약간 종이 같은 아이템 같거든요? 그러면 한번 우클릭을 해볼까요? 오! 뭐야? 지금 우클릭을 하니까 뭐라고 이렇게 메시지? 텍스트가 보입니다. 그가 너를 지켜보고 있어. 너가 하는 모든 걸 알고 있어. 행동을 조심하면 그도 너에게 친절할 거야. 하지만 혹시 실수일지도 몰라. 어쩌면 그는 신이 아닐 수도 있어. 아무도 몰라. 넌 이 세계의 신을 막으러 왔지만 정말 막을 수 있을까? 그는 이미 화가 나 있고 널 막을 준비가 되어 있어. 하지만 어쩌면 너를 도울 누군가가 있을지도 몰라. 너를 도울 수 있는 사람이. 오케이, 뭔가 신에 대해서 알려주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카르마에 대해서도 알려주는 것 같아요. 카르마, 약간 간단하게 말하면은 업보 같은 건데 지금 여기 위에 이 게이지가 제가 나쁜 짓, 마인크래프트에서 나쁜 짓을 하면은 줄어들고 착한 짓, 좀비, 몬스터를 잡으면은 이 게이지가 올라갔었는데, 오케이. 그러면 이번에도 한번 이 게이지를 낮춰서 신을 일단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제가 지난번에 생존기, 더갓모드 생존기를 진행했을 때 댓글에 카르마 게이지를 100 이상, 100보다 더 올리면 어떻게 되는지도 궁금하다는 댓글이 있어. 일단은 오케이, 나쁜 짓 하지 않고 밤이 됐을 때 좀비 죽여서 바로 게이지를 올려보도록 할게요. 어이, 뭐야? 어? 근처에 왜 좀비 소리가 나지? 여기 아래에 좀비가 지금 있는 건가? 지금 오케이. 들려오는 좀비 소리? 오! 나이스. 아, 저기 있었네. 여기서 바로 일단 한번 잡아볼까요? 좋아. 여기서 컨트롤 하면서 나이스. 잡으니까 오! 지금 보시다시피 게이지가 100 이상으로 올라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좋아. 그리고 소를 잡으면은 오케이. 이런 식으로 지금 카르마 게이지가 두 칸씩 내려가는 모습 보니까 100 이상으로 이 카르마 게이지를 채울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좋아. 그러면 일단 0까지 낮추려면은 많은 동물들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돌아다니면서 빠르게 빠르게 계속 동물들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일단 돌장비를 업그레이드 하고 주민 잡기 위해 마을 찾아 돌아다니도록 할게요. 주민을 잡으면은 거의 게이지가 10인가 15 정도가 깎였었던 걸로 기억하기 때문에 빨리 일단 돌장비까지만 업그레이드 해주고 마을 찾기. 좋아 좋아. 이렇게 양도 잡고 소도 잡고.
그 다음에 아기양. 아기양은 좀 더 들어도나? 그건 아니네. 오케이. 일단 오, 나이스 석탄. 그리고 일단 신의 모습을 제대로 확인하기 위해 철? 철 있으면은 철 바로 캔 다음에 양동이 만들어서 우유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이게 또 우유가 있어야지 디버프를 풀고 신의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우유가 꼭 필요합니다. 그런데 일단 조금 전에 그 메시지를 읽었을 때 저를 뭔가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고 알려주는 것 같았는데, 그러면 업데이트가 되면서 뭔가 그런 존재가 생긴 걸까요? 그러면 아무래도 마을에 있으려나? 좋아. 닭들 일단 빨리 잡아. 오케이, 뭐야, 저기 돼지도 있다. 나이스. 그래도 지금 동물들이 시작하자마자 바로 완전 많이 나와줘서 카르마 게이지를 지금 문제없이 쭉쭉쭉 잘 내리고 있습니다. 이거 그런데 마을이 나와줘야 되는데. 오! 오, 야야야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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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신? 지금 신이 갑자기 나타나서 뭔가 엄청 이상한 메시지를 이렇게 남기고 있고요. 뭐야. 한번 일단 조심히 다가가 볼까요? 어? 야, 뭐야. 어? 오케이. 지금 뭔가 마인크래프트 캐릭터 같은 존재가 나타나서 그를 죽여달라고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설마 이거 그러면은 조금 전에 메시지를 읽었을 때 신이 아니다, 그 녀석은 신이 아닐지도 몰라, 이런 메시지가 있었는데, 그렇다는 거는 제가 저번에 봤었던 그 날개 달린 신? 그 신은 가짜 신이고 조금 전에 나타난 신이 진짜 신인 걸까요? 이거 어쩌면 그럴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근데 카르마 게이지 72밖에 안 됐는데 갑자기 이렇게 나타난다고? 오케이, 이 정도면 됐다. 일단 마을 찾자. 오! 오케이. 보니까 배도 고프고 밤이라 위험하니까 한숨 자고 마을 찾아야겠다. 좋아. 오케이. 지금 일단 오! 저기 멀리? 마을 발견. 나이스 나이스. 아니 저기에 마을이 있었네. 좋아. 그러면은 빨리 저쪽에 있는 타이가 지형에 있는 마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이렇게 마을로 오는데 성공. 그러면은 여기서 먼저 빠르게 아이템들 잠깐 털어주고. 뭐야? 어? 아니 근데 이게 끝이야? 뭐 더 없어?
깜짝이야. 허. 어우, 마을이 이게 끝인 줄 알았네. 일단 털고 그 다음에 철골렘 잡아서 양동이 만든 다음 소우유 담아와주고, 그러고 나서 주민들 잡은 다음 한번 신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마을 철골렘이 없나? 오케이. 보니까 철골렘이 없는 것 같네요. 좋아. 그러면은 바로 일단 마을 근처에서 철이 잘 나오는 좌표까지 내려가서 철 조금만 캐오도록 할게요. 오! 야야야야야야! 뭐야? 오, 오케이. 지금 카르마 게이지가 내려가니까 갑자기 알 수 없는 눈이 저를 쳐다보면서 밤이 됐습니다. 오! 야, 진짜 왜 그래? 허. 야, 이거 확실히 지난번이랑 비교했을 때 뭔가 새로운 것들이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일단 빨리 내려가서 철 캐온 다음 신모습 봐보자. 오케이, 오케이. 일단 바로 이렇게 철 발견. 좋아. 여기 심해에서 바로 철 3개 캐는데 성공했고요. 일단 그러면은 여기 보이는 철까지만 캔 다음 올라가서 이제 우유 만들고 카르마 게이지 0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과연 신의 모습도 바뀌었을지가 좀 궁금한데, 지금 뭔가 초반부터 이렇게 많은 게 바뀐 걸 봐서는 신의 모습도 바뀌지 않았을까요? 이렇게 일단 철 빨리 굽자. 그 다음에 여기 이쪽에다가 신 모습 제대로 볼 수 있는 타워 좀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준비 완료. 이러면은 어디서 나타나든 바로 한 방에 모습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양동이 만들고 소우유 이렇게 담아준 다음 주민들 잡아서 카르마 게이지 0으로 낮춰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뭔가 이런 주민이나 동물들 잡는 거 말고 이런 식으로 오! 불태우는 거, 이런 거는 카르마 게이지 안 내려가나? 오케이, 지금 불 붙여봤는데 뭔가 게이지가 내려가거나 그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야야야, 좋아, 일단 잡아. 나이스. 그 주민 잡고 여기 보이는 주민도 나이스. 이 작은 주민을 잡으니까 오! 드디어 0이 된 게이지. 그 다음에 오! 카르마 게이지가 다시 100으로 초기화가 되는 게 아니라 45로 바뀌었습니다. 어? 뭐야, 내 우유. 어라? 내 우유 양동이 어디 갔지? 분명히 있었는데? 야야야야야. 왜 이래? 어! 오케이, 오케이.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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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오케이? 와! 하! 여긴 또 어디야? 지금 신의 모습을 제대로 보니까 뭔가 이상한 세계로 끌려 들어왔고요. 뭔가 이상한 소리가 계속 들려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는 용암이 있는데, 아니 이거 뭐야? 조금 전에는 갑자기 창모드가 됐다가 이번에는 이렇게 완전 이동 속도가 느려진 모습? 그리고 뭔가 화면도 좀 가까워진 느낌이 듭니다. 이거 근데 용암에 빠져서 그냥 죽으라는 건가? 하, 자, 그러면은 일단 이거 이렇게 신을 부른 대가로 이렇게, 와, 이런 식으로 죽게 됐네요. 오케이, 그 다음에 보니까 제가 마을에서 스폰 설정해놨던 침대까지 부쉈는지 아예 처음 태어났던 곳으로 이렇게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신의 모습은 어쩌다 보니 이렇게 우유 양동이 없이 제대로 확인하는 데 성공했고요. 그러면은 이 더 갓 모드에 또 숨겨진 기믹 같은 게 있다고 해서 알아보니까 더 갓이 나타날 때 제가 이렇게 게이지를 0으로 만들고 신이 이렇게 내려오려고 할 때 지옥 포탈 이용해서 지옥으로 가면은 따돌릴 수 있다? 이런 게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지금 한번 좀 빠르게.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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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오야! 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오케이? 야, 이게 뭔 소리야. 좀 빠르게 일단 ruined portal이나 용암 웅덩이 찾아서 지옥 포탈 만든 다음 게이지 0으로 만들어서 한번 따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완성도가 너무 높아졌는데? 좋아, 일단 다행히 새로운 마을 오는데 성공. 야! 뭐야? 나 왜 못 자? 카르마가 낮아져서 그런 거야? 아니, 이렇게 ruined portal까지 나와준다고? 좋아, 이러면은 빠르게 일단 마을에서 식량 좀 챙겨주고. 어우 야, 허, 옆에 블럭을 생각 못했네. 미안 미안. 생각해보니까 지금 철골렘 잡으면 안 되는데? 오케이. 어우, 큰일 날 뻔했네. 하마터면은 또 이게 게이지가 0이 돼서 신을 볼 뻔했습니다. 야야, 미안 미안. 생각해보니까 지금은 안 돼. 그러면은 일단 여기 ruined portal 오, 확인해서 보니까 이런 식으로 용암이 있네요. 이 정도면은 바로 지옥 포탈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방어구 있고, 아니 뭔 전초기지도 있어 여기에? 오케이, 그러면은 일단 오, 카르마 게이지 잠깐만 올려. 그런데 저기 보이는 우민들 잡아도 게이지가 올라가려나?
나이스. 우민 잡아도 일단 게이지가 올라갑니다. 야야야, 뭐야 뭐야. 어? 저 지금 카르마 게이지 올리고 있어요. 일단 카르마 게이지 16까지 올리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러면은 지난번에 제 기억에 철골렘을 잡으면은 한 15 정도 카르마가 깎였었던 것 같은데, 그러면 여기서 바로 철골렘 좀 잡아서 양동이 만들기. Go! 아니 오늘 철골렘한테 두 번이나 죽은 거야? 오케이. 어? 아니 근데 지금 철골렘을 잡으려고 했는데 제가 죽으니까 카르마 게이지가 2가 깎였습니다. 아니 이거 내가 이렇게 죽는 것도 카르마 게이지가 깎이는구나. 이러면은 철골렘 잡으면은 바로 신 나타날 것 같은데? 오, 야 뭐야. 오! 야 뭐야, 왜 이래. 오! 오, 소리! 하! 일단 지금 슬슬 밤이 되고 있기 때문에 밤에 그러면은 빠르게 몬스터를 잡아서 카르마 게이지 다시 올린 다음 철골렘 잡기로 할게요. 오! 오야! 오, 철골렘이 나 때리러 오는 줄 알았네. 오야. 뭐야, creeper 터져도 이거 게이지 내려가잖아. 오케이. 뭐 15가 아니라 10밖에 안 깎이네? 나이스. 이러면은 이제 바로 어! 어? 오! 야, 깜짝이야. 허! 오, creeper인 줄 알았네. 아니, 카르마 낮아졌다고 이렇게 바로 폭발로 저를 죽여버리는 신? 아니 뭐야, 내 철. 설마 철 가져간 거야? 오케이. 이렇게 지금 카르마 게이지는 1만 남겨두는 상태고요. 여기서 이제 빠르게 양동이로 지옥문 만들어 볼게요. 오야! 야야야야야야야야! 오, 깜짝이야. 오, 이게 뭐야? 오, 허! 오케이. 갑자기 이렇게 또 밤으로 바뀌면서 저를 유리블록으로 가두려고 하고 뭔가 이상한 소리를 냅니다.
어? 어? 뭐야, 라스트 찬스? 방금 저한테 갑자기 귓속말로 뭔가 마지막 기회? 라는 식으로 말을 하면서 제 카르마 게이지를 좀 올려줬어요. 25까지. 아니 진짜 왜 그래. 그러면서 지금 일단 그 카르마 게이지가 0이 됐을 때 나오는 노래가 나오는데, 야, 오, 뭐 등장한 거 아니지? 아, 야, 제발. 오케이. 놀래라. 좋아, 이렇게 포탈 만들어주고 이제 바로 카르마 게이지 0으로 또 내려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옥 포탈로 넘어가면은 과연 신을 따돌릴 수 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야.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다시 한번 저한테 기회를 주는 신? 생각보다 기회를 많이 주는데요? 야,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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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이거 뭔가 게이지를 낮추려고 하니까 계속 쉽게 게이지를 낮추지 못하게 방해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됐다. 오! 드디어 일단 지금 게이지 0으로 낮추는데 성공! 좋아, 좋아. 그러면은 빨리 포탈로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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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이렇게 가면은 좋아. 오! 지금 따돌렸는지 더 갓이 나타날 때 그 노랫소리가 끊겼습니다. 그 다음에 말을 하는데, 뭐야, 넌 신에게서 도망치기로 결정한 건가? 흥미롭군. 그래, 너가 그렇게 결정했다면 어쩔 수 없지. 그럼 내가 너에게 작은 이야기를 하나 해주지. 지금 이 세계를 지배하는 신은 그 자리에 걸맞지 않아. 그는 예전 신과 가까운 사이였지만 내 신은 너무나도 친절했어. 그리고 그는? 어? 이런 일이 벌어질 줄 몰랐어. 넌 나를 도와야 해. 대신 보상을 줄게. 내가 누구냐고? 내 이름은... 이러면서 뭔가 알 수 없는 메시지? 어? 뭐야? 오... 이렇게 나오면서 지금 그냥 일반적인 월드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좋아. 허! 이거 뭔가 스토리가 더 있는 것 같은데 보니까 이번 업데이트는 여기까지인 것 같네요. 오, 이거 확실히 그러면은 초반에 등장했었던 그 신이라고 하는 마인크래프트 캐릭터, 그 캐릭터가 진짜 신이고 날개가 있고 눈만 있는 녀석은 가짜 신인 것 같은데요? 좋아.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일단 무사히 생존을 진행하면서 업데이트된 더 갓 모드 알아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새롭게 업데이트된 더 갓이 있는 마인크래프트 세계에서 무사히 살아남는 데 성공했는데요. 그럼 이번 영상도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